네, 이번에 살펴볼 제품은 Pro Arms에서 나온 예, Umarex VFC Glock 십구 엑스 사십오, 그 다음에 뭐 Gen 포에도 적용이 가능한 steel slide예요. 형태는 SAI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품은 검은색과 에프디 색상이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 요 제품은 십구 Gen 포에다가 그냥 피팅을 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Stippling은 네, 딱 봐도 SAI, 전형적인 SAI의 형태로 가공이 된 stippling이고요. 네, 그냥 VFC normal 프레임에다 작업을 했습니다. 이제 슬라이드의 디테일을 보여드릴게요. 재질은 steel이고요. 사이트 같은 경우는 normal, 예, 십구 Gen four 제품을 그냥 사용했고, 아웃 barrel은 어, 이 검은색 슬라이드나 에프디 색상이나 다 검은색, 네, 검은색 아웃 barrel이 동일하게 들어 있습니다. 보시면 SAI, 그 다음에 SAI, 그 다음에 여기도 SAI의 마키가, 마크가 박혀 있죠. 구 밀리미터. 네, 이렇게 이 제품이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금은 이렇게 세팅만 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면서 stippling한 형태도 같이 보여드립니다. Gen 포기 때문에 어, 젠, 뭐 기존에 봐왔던 Gen 쓰리랑은 좀 다르게 이 탄창 멈치가 예, 좌우로 변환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이 탄창 멈치의 살, 그러니까 프레임의 살이 깎게 되면은 요 탄창 멈치가 고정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탄창 멈치 부분은 가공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형태만 SAI의 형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검은색도 보여드릴게요. 검은색도 보면 네, 이쪽에는 Silent Arms International, 예, 보이죠? 예. 동일합니다. 제품은 동일한 제품이고요. 네. 그리고 이게 원래는 보면은 십구 엑스 그 다음에 사십오 영이라고 써 있잖아요. 그래서 십구 엑스 프레임에다가 살짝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예쁘죠? 아무래도 예전과는 다르게 브이에프씨용으로도 이런 옵션 슬라이드가 많이 발매가 되고 있어요. 보면은 요거는 십구 Gen four, 예, 그냥 기본 형태. 네, 요것도 나쁘지 않죠?
그리고 보시다시피 Glock 사십오나 십구 엑스용이기 때문에 슬라이드 양쪽에 슬라이드 stopper가 걸리는 곳이 가공이 되어 있어요. 뭐 그렇다고 해서 십구 Gen four에 사용을 할 수 없는 건 아닙니다. 네, 그래서 그냥 장착을 했을 때 슬라이드 stop이 한쪽만 있지만 네, 십구 엑스나 Glock 사십오에도 장착이 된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네. 뭐 이상으로 Pro Arms에서 발매된 스틸 슬라이드 한번 살펴봤습니다. 고맙습니다.